안녕하세요. USA 오토카 리뷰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차량과 군사 장비에 대한 리뷰와 정보를 제공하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5년 형 K-9A1 Thunder 주력 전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세대 주력 전차는 화력, 방어력, 기동성을 결합한 설계로 주목받고 있으며 현대 전장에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K-9A1 Thunder는 2025년 형 주력 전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탱크 전투에서 최첨단 기술을 선보입니다. K-9A1 Thunder는 검증된 K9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한국산 전차로 전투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주요 업그레이드를 적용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 중 하나는 강력한 화력입니다. 155mm 고구경 주포를 장착하고 있어 고폭탄, 장갑관통탄, 유도탄 등 다양한 탄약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연속 사격이 가능하며 승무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최신 사격 통제 시스템과 함께 사용하면 먼 거리에서도 정확한 사격이 가능하며 낮과 밤, 악천후 상황에서도 효율적인 목표 타격이 가능합니다. 탱크의 주포는 고정밀 열영상 장치, 레이저 거리 측정기, 안정화 조준 장치와 함께 작동하여 승무원이 어떤 상황에서도 목표물을 신속하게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전투 상황에서 승무원은 결정적인 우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K-9A1 Thunder의 기동성 또한 탁월합니다. 강력한 디젤 엔진으로 구동되며 무거운 장갑에도 불구하고 속도와 민첩성을 제공합니다. 사막, 산악, 도심 등 다양한 지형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으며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거친 지형에서도 충격을 흡수하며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동성은 전투 상황에서 빠른 위치 이동, 위협 회피, 보병 지원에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현대 전차 전투에서 방어력은 필수적이며 K-9A1 Thunder는 이에 맞춰 설계되었습니다. 복합 장갑을 사용하여 운동에너지 관통탄과 형상 작약탄에 대한 높은 저항력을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반응 장갑을 추가 장착하여 방어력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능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들어오는 대전차 미사일과 로켓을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어 승무원의 생존성을 크게 높입니다. 전차 설계는 낮은 프로파일을 유지해 적의 시야의 노출을 최소화하면서도 내부 공간은 승무원과 탄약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K-9A1 Thunder의 또 다른 강점은 디지털 전장 네트워크 통합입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전차는 보병, 포병, 공중정찰 플랫폼 등 다른 유닛과 실시간으로 통신할 수 있습니다.
목표 정보와 전장 상황을 공유함으로써 K-9A1 Thunder는 전술적 전투 네트워크의 일부분으로 작동하며 전투 효율성과 대응 시간을 극대화합니다. 자동 진단 시스템도 탑재되어 엔진 성능, 탄약 상태, 주요 장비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경보를 제공합니다. 작전 다용성 또한 K-9A1 Thunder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전면 전투 최적화뿐 아니라 도심 전투, 평화 유지 작전, 방어 임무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모듈식 설계로 인해 향상된 센서, 추가 장갑, 특수통신 장비 등을 통합할 수 있어 임무별 요구 사항에 맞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의 편안함과 효율성도 고려되어 인체공학적 좌석, 온도 조절, 직관적 조작 패널을 갖추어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K-9A1 Thunder는 크기와 화력의 균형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포를 포함한 길이는 약 10m, 폭은 약 3, 5m, 높이는 약 2.5m로 크기에 비해 뛰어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승무원은 지휘관, 포수, 장전수, 운전수 등 총 4명이며 모두 첨단 통신 및 제어 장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설계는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하여 전투 상황에서도 승무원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1000마력이 넘는 고성능 디젤 엔진으로 무거운 장갑과 탄약을 싣고도 다양한 지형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전 모델보다 연료 효율이 개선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연료 보급 없이 운용이 가능합니다. 변속 시스템은 부드러운 기어 변속을 지원하여 기동성을 높이고 기계적 부담을 줄여줍니다. K-9A1 Thunder의 첨단 목표 시스템도 주목할 만합니다. 레이더, 레이저 유도 장치, 열영상 장치를 통합하여 여러 목표를 동시에 교전하고 전장 상황에 따라 사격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적전차, 포병, 보병 위협에 대한 결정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화력, 정밀 사격, 기동성의 결합으로 K-9A1 Thunder는 동급 최강의 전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K-9A1 Thunder 주력 전차는 현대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된 다목적 장갑 플랫폼입니다. 뛰어난 화력, 강력한 방어력, 높은 기동성, 통합 디지털 전장 시스템을 갖춘 이 전차는 2025년 주력 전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일반 전투 작전뿐 아니라 특수임무 수행에서도 승무원에게 필요한 모든 도구와 보호 기능을 제공하여 전장을 장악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리뷰를 즐기셨다면 최신 군사 장비와 고성능 차량에 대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도록 USA 오토카 리뷰즈 채널을 구독하세요. 구독은 더 많은 심층 리뷰와 기술 분석, 고품질 영상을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